안녕하세요. 오케이성형외과입니다. 오늘은 수술 후 왜 냉찜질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냉찜질을 얼마나 또는 언제까지 해야 하는지 너무 궁금해 하셔서 이번 영상을 보고 그 궁금증이 해결되셨으면 합니다. 냉찜질은 수술 직후 조직이 손상되고 그로 인해 혈관 밖으로 유출되는 혈액 성분을 차단하기 위해 혈액순환을 줄이는 목적으로 사용하는데요. 보통 언제까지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시더라고요. 냉찜질은 보통 수술 후 48시간에서 72시간, 즉 2, 3일 정도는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효과적이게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차갑게 보관된 아이스팩을 눈 위에 가볍게 올립니다. 바로 올리게 되면 온도로 인해 차가우실 수 있기 때문에 얇은 수건이나 거즈를 깔고 찜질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참고하셔야 할 점은 너무 차가운 온도로 오래 찜질을 하시게 되면 드물지만 조직 손상이나 동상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냉찜질은 너무 차갑다고 느끼지 않을 정도로 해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1번. 냉찜질은 수술 후 2, 3일 정도만 해주기. 2번. 너무 차갑지 않은 정도로 찜질하기. 3번. 거즈나 얇은 수건을 깔고 냉찜질하기가 되겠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하셨다가 효과적인 냉찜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성형외과였습니다.